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CPU와 그래픽카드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풀에이치디 환경은 모두 정복이 되었다고 평가받고 있고, 이젠 포케이 환경의 정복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죠. 당연하게도 풀에이치디보다는 포케이 환경이 더 많은 자원, 리소스를 요구를 합니다. 과연 현재 발전대로라면 수년 내에 포케이 환경도 정복이 가능할까요? 그에 대한 답은 글쎄요입니다. 무어의 법칙이란 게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반도체 업계를 괴롭힌 법칙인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Intel의 창립자인 고든 무어가 반도체 집적 회로의 성능은 이 개월마다 두 배 늘어난다고 했습니다. 즉, 이 년마다 성능이 더블이 된다는 거죠. 물론 컴퓨팅의 영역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딱 뭐라고 정의할 수도 없긴 하지만 피씨의 경우에는 이천십 년쯤부터 무어의 법칙이 깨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즉, 이천십 년쯤부터 컴퓨팅 성능의 향상 폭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씨피유들은 이천 년 중반대까지는 clock이 꾸준히 상승했지만 이천십 년에 들어서는 clock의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다분한 오 기가헤르츠도 아이비엠이 이천팔 년 스타트를 꺼낸 이후 십 년이 넘도록 이 오 기가헤르츠를 넘는 CPU는 잘 나오지 않고 있죠. 물론 CPU가 모든 성능을 대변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Intel 공식 자료를 보면 CPU 싱글 성능은 이천 년대까지는 가파르게 상승했지만 이천십 년부터의 성능 향상은 미미한 수준입니다. 반도체 성능 향상이 점점 더뎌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공정이 향상되면 향상될수록 제품을 뽑아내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이천팔 년 Intel은 사십오 나노 공정으로 코어 투 듀오, 코어 투 쿼드 CPU를 내놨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이 년 뒤에는 삼십이 나노, 또 이 년 뒤에는 이십이 나노 CPU를 내놨죠. 기존에는 공정이 향상되면 향상될수록 제조 비용은 줄어들었습니다. 칩의 면적이 점점 줄어드니까요. 하지만 이천십사 년쯤 이십이 나노 공정부터는 오히려 공정이 향상될수록 제조 비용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공정이 향상될수록 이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AMD는 칠 나노 공정의 CPU를 곧 내놓을 계획인데요. 이 이후의 오 나노, 삼 나노 CPU 또한 수년 안에는 나올 겁니다. 이 오 나노와 삼 나노 또 그 이상의 공정의 개발 비용은 기존보다 몇 배는 높은 수준이죠. 칠 나노는 십 나노 공정이 두 배, 오 나노는 칠 나노 공정이 두 배 비용이 듭니다. 즉, 공정이 미세화되면서 생기는 공정상의 어려움과 비용적인 부분이 복합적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성능 향상폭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엔비디아, Intel 이런 그래픽카드나 CPU 기업들이 손 놓고 가만히 있진 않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돌파하기 위해서 인공지능과 딥러닝을 활용해서 기존 CPU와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극대화시키려고 하죠. 이번 엔비디아 알티엑스 그래픽카드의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추가된 기능이 ray tracing과 디엘에스에스인데요. 디엘에스에스는 딥러닝을 활용하는 기능입니다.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는 게임을 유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틀면 실제 연산은 큐에이치디로 하는데, 그럼 유에이치디 모니터에서 큐에이치디 화면을 보여주니까 화질이 나쁘겠죠? 하지만 그래픽카드 안에 있는 딥러닝 코어를 이용해서 두 배로 확대해도 깨지지 않게 보여주는 게 바로 디엘에스에스입니다. 그냥 포케이 유에이치디로 게임을 트는 것보다 프레임이 삼십 퍼센트 넘게 증가하면서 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는 씨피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보신 CPU 성능 향상폭인데요. 씨피유에 AI가 추가되면 기존 대비 백 배의 성능 향상을 보여줍니다. 싱글 코어에서 멀티 코어로 갔을 때의 성능 향상보다 더 높은 수치죠. 즉 씨피유든 그래픽카드든 현재 반도체의 미미한 성능 향상을 깨버릴 수 있는 방법은 에이아이와 딥러닝을 활용하는 방법이고, 이는 반도체 업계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Intel이 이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시 봅시다.